바쁜 현대인을 위한 초간단 3분 컷 꿀팁. 하루 종일 영하의 날씨를 기록하는 혹한기, 거기에 폭설까지 겹치면서 내 소중한 차는 이미 손도 못 대게 더러워졌어요. 아직도 녹지 않는 눈길을 달리면 어차피 또 더러워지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세차를 안 하기엔 세상에 그렇게 꼬질꼬질할 수가 없어요. 거기다가 제설제 염화칼슘이 내 차에 묻어있다면 차 표면을 손상시킬 수 있다고도 하니 이거 세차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 추운 겨울 손세차를 맡기자니 너무 비싸고 어디 좋은 방법 없을까 고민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지금 꼭 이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물론 차량 도장면의 손상을 크게 염려하고 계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면 당장 근처 주유소에 달려가서 주유도 하고 터널 세차도 하면 끝! 하지만 아직까지 내 차는 터널 세차 못 돌려요 하시는 분이라면 가까운 셀프 세차장으로 지금 당장 달려가세요. 이때 반드시 준비해야 할 필수품은 바로 물기를 닦아줄 걸레. 반드시 챙겨주시고요. 세차장에 가서 고압수로 눈과 함께 덕지덕지 묵은 먼지때들을 시원하게 씻어내주세요. 눈 맞기 이전에 그리 더러운 상태가 아니었다면 웬만한 더러움들은 고압수 세척만으로도 충분히 깔끔해질 수가 있어요. 고압수를 뿌릴 때에는 위에서 아래로 물이 흐르는 방향으로 차례차례 뿌려주시는 것이 좋고요. 어느 정도 깨끗해졌다면 이제 물기를 닦을 시간인데요. 여기서 잠깐! 오늘의 세차는 초간단 혹한기 세차예요. 영하의 날씨에 고압수를 뿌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대로 자동차 표면이 얼음으로 코팅이 되는데요.
폼을 이용해서 차량의 외부를 조금 더 청결할 수 있도록 깨끗하게 닦아줘야 되긴 한데 너무 춥다 보니까 이러한 스펀지를 사용하시는 것과 너무 추워요. 사실은 물만 뿌려도 굉장히 깨끗해졌죠? 느껴지시나요? 네, 이렇게 물만 뿌리는 걸로 해서 오늘은 외부 세차는 이렇게 물만 뿌려도 얼마든지 흰색의 도움을 받아서 깨끗해질 수 있다.
네, 많이.
그 위를 억지로 물기를 닦아내겠다고 걸레를 문지른다면 오히려 차량에 스크래치를 낼 수가 있다는 사실.
지금 이 얼음 얼려져 있는 거 보이죠? 네, 닦으려고 해도 와, 장난 아니다.
시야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사이드미러나 앞유리, 뒷유리, 앞좌석, 옆유리는 얼기 전에 재빠르게 먼저 닦아주시고요. 만일에 이미 얼어버렸다면 워셔액을 뿌려서 닦아주시면 에탄올 성분으로 어느 정도의 얼음은 해결해줄 수 있어요. 오늘은 뭐다? 더러움만 씻어내는 세차예요. 디테일링한 세차를 원하신다면 이 혹한기에는 절대 no no! 손세차를 맡기시고요. 가볍게 더러움과 내 차에 해로운 염화칼슘만 씻어내길 원한다면 한 번쯤 시도해볼 만한 방법이랍니다. 바쁜 현대인을 위한 초간단 3분 컷 꿀팁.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짜빠!